자, 안녕하세요. 스티브월드의 스티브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미드의 고전적인 작품인 프렌즈를 가지고 거기에 대사의 문법과 발음을 공부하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Jina 양 나와 있고요. 그 순서는 전체 내용을 보신 후에 그 대사별로 자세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전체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Oh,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Are you through with that?
Yeah, sorry, the swallowing slowed me down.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오늘 첫 번째 내용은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TV 속에 있는 또 다른 TV를 보는 장면으로 시작하고 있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TV 드라마는 그 78, 70년대에 굉장히 유행했던, 미국에서 유행했던 Three's Company라는 그러한 그 미국 드라마입니다. 역시 시트콤이고요. Three's Company. 사실은 여기서 제목 자체에서 그 약간의 그 뉘앙스, 재밌는 그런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원래 그 미국 속담적인 표현 혹은 관용어구에는 어떤 표현이냐면 Two's Company, Three's Crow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두 명은 company고, company는 좀 이렇게 사이 좋은 사이를 company라고 하거든요. 그러나 세 명일 땐 crowd, 군중이다. 서로 의견이 달라지고 갈등 관계가 생기고, 둘일 때는 company라고 할 수 있지만 세 명 이상만 돼도 그러니까 two's company, three's crowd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약간 뒤틀어서 three's company라고 표현했죠. 그 얘기는 세 명이어도 얼마든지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세 명이 주인공이 벌리는 그러한 좌충우돌하는 그러한 재미있는 그런 드라마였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여기 나오는 대사가 looks like 해놓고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자, looks like 하면 어떤 뜻일까요? looks like.
뭐뭐처럼 보이는.
그렇죠. 뭐뭐처럼 보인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she didn't leave. leave 하면 떠나다는 표현이니까 in such a hurry, such a hurry, in a hurry 하면 어떤 표현일까요? in a hurry.
서두르다.
서두르다. 예를 들면 why are you in a hurry 하면 너 왜 이렇게 서두르니 이런 표현이거든요. 예를 들면 I'm in a hurry 하면 나는 굉장히 급하다, 난 지금 서두르고 있다는 표현이고, 그러나 she didn't leave, 그녀는 떠나지 않았다. in such a hurry 하면 그렇게 서둘러서 떠나진 않았다. 그리고 after all 하면 숙어죠. after all 어떤 뜻일까요?
결국.
그렇죠. 마침내 결국 그녀는 그렇게 서둘러서 떠난 것은 아니었다 하고 표현하고 있네요. 여기에 나오는 대사를 놓고 첫 번째 장면에서 챈들러가
Oh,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ell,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자, 나는 내 생각에 I think 이 부분은 this is the episode인데 어떤 에피소드인 거 아니? 에피소드는 어떤 그런 드라마의 한 장면을 에피소드라고 하죠. 어떤 장면인 거 아니? Three's Company라는 드라마의 장면인데 그 where 이하는 관계부사 where를 붙여서 뒤에 문장이 앞에 있는 the episode를 꾸며주는 관계부사절이 따라오고 있네요. 역시 관계절, 관계형용사, 관계대명사절이건 관계부사절이건 간에 어쨌든 관계절이 나올 때는 앞에 있는 그 선행사의 뒤에 문장을 먼저 해석한 뒤에 갖다 붙여서 해석해 주는 겁니다. 테크닉이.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이것은 에피소드인데 Three's Company의 에피소드인데 어떤 에피소드냐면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Misunderstanding이 뭐죠?
이해를 못.
그러니까 understanding의 반대니까 오해죠, 오해. 그죠? 역시 there is는 뭐뭇이 있다라는 의미니까 some kind of 어떤 종류의 오해가 있는 바로 그러한 Three's Company의 에피소드 같다. 내 생각에는 여기서 어떤 종류의 오해가 있는 그 부분이 바로 where로 관계부사절을 이 에피소드를 연결시켜서 설명해주고 있네요. 즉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고 하니 어떤 종류의 오해가 있는 그러한 부분인 것 같다 할 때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이것은 Three's Company는 제목이에요. 이 드라마의 제목 Three's Company 에피소드인데 어떤 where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어떠한 종류의 misunderstanding이 있는 그러한 장면 같다. 우리말로 의역을 해보면 야, 이 부분은 뭔가 오해가 어떤 종류의 오해가 있는 그러한 장면 같아. 그 아까 Three's Company 내용 중에 하나 그자가 다른 여자의 그 속옷을 들고 나온 거 봐서 아마 어떤 다른 여자와 그 바람피는 그런 현장을 목격한 그런 상황이었나 봅니다. 그 흔적이 남아있는 현장을 아마 그걸 보고 결국 챈들러의 멘트는 굉장히 추상적으로 멘트를 하고 있네요. 어떤 오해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근데 사실은 뭐 오해가 아닌 그런 팩트인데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럼 이 부분 한번 같이 발음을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하, 이렇게 놀라운 표현이죠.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한번 해볼까? Looks like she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It looks like she.
아, it은 발음할 필요 없고 하, 놀라고 있죠 지금 표현을 보면 하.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Looks like 뭐처럼 보이다. 하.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해볼까요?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잘 안 되나? 네, 한번 그러면 끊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하 해놓고 looks like 뭐처럼 보인다. 어떻게 보여? She didn't leave. 그녀가 떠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어떻게? In such a hurry. In a hurry 꼭 관용어구니까 꼭 기억하십시오. In a hurry 서두른데 in such a hurry는 더 서두른 거예요. 그렇게 매우 서둘러서 떠난 것 같진 않구나. 결국 after all. 그러니까 아마 굉장히 빨리 떠난다고 했었는데 마치 금방 떠날 것처럼 얘기하다가 집에 와서 보니까 결국 그렇게 빨리 떠난 것 같진 않네. 그래서 뭐 아마 이 화면에 나온 배우가 놀라고 있는 모양입니다. 하. Looks like she didn't leave. 그녀가 떠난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어떻게? In such a hurry. 그렇게 서둘러서 떠난 것 같진 않네. After all. 결국. 결국 자기가 말한 것처럼 빨리 떠난 게 아니라 천천히 떠난 것 같다. 이 부분이 그녀를 좀 화나게 한 모양입니다. 그쵸? 자, looks like 해볼까요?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After all.
그렇죠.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After all 이것도 쓰고 in such a hurry도 쓰고 뭐 she didn't leave 이건 하나의 문장, 그다음에 looks like 하나의 쓰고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문장은 아니에요. 꼭 외워놔. 그러나 그 부분 부분은 우리가 꼭 암기하면 유용하겠죠. 예를 들면 after all, in such a hurry, looks like 이런 표현들을 꼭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그 다음 표현.
Oh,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자, 한번 해볼까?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거기까지만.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the episode company.
Episode of Three's Company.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Three's Company.
Company.
Three's Company 이 드라마 이름이에요. Episode of Three's Company.
Three's Company. Episode Three's Company.
Of를 써야 돼. Episode of Three's Company.
Episode of Three's Company.
Episode of Three's Company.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episode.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Of은 뭐뭐의란 뜻이니까 Three's Company의 에피소드다. 이렇게 뒤에서부터 뭐뭐의 앞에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그치?
Episode of Three's Company.
그렇죠. 그 다음 근데 어떤 에피소드인 거 아니? 보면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한번 해볼까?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here there's
Kind of misunderstanding. 자, where 여기서 관계부사 where고 그 앞에 그 에피소드와 연결시켜주는 하나의 접촉체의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there is 용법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이 주어예요. Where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해볼까요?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Misunderstanding, misunderstanding.
Misunderstanding.
그렇죠? Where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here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그렇죠? 그러면 앞에 문장과 함께 같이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면 한번 해볼까요?
I think this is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Company. 그렇죠. Where there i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그렇죠. 한번 다시 한번 들어줄까요?
Oh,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그렇죠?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자, 좀 긴 문장이었지만 사실은 하나하나 분해해서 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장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더 웃긴 거는 그 다음 피비의 거기에 대한 대꾸가 굉장히 더 우습네요. 자, 보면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자, 나는 그렇다면 then은 그러면 그렇다면 I've seen 하면 현재 완료의 경험용법이죠. Already가 무슨 뜻일까요? Already.
이미.
그렇죠. 이미 벌써라는 뜻이니까 나는 이미 this one, 이 에피소드는 봤다. 여기서 다른 어떤 그 반박이나 대응이 나올 줄 알았더니 한다는 얘기가 아, 그런 거라면 난 이미 본 거야. 그렇죠. 여기 뭐 Three's Company에서 늘 misunderstanding이 있으니까 뭘 오해가 있고 갈등이 있는 그런 드라마이기 때문에 아, 그것 때문에 난 이미 본 거다 하고 바로 TV를 꺼버리네요. 전혀 예상치 못한 역시 그 4차원적인 피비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청중들이 웃고 있죠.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죠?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자, 그래서 청중들이 과도하게 웃고 있는 이유는 사실은 이렇게 바람핀 현장을 본 장면을 놓고 먼저 챈들러의 반응도 웃겼죠. 이 장면은 뭔가 오해가 있는 장면인 것 같다. 사실 남자의 어떤 궤변과 같은 그런 얘기죠. 다른 남자가 바람핀 현장을 자기가 마치 변호하듯이 아, 이건 바람이 아니고 뭔가 오해를 한 것 같다라고 얘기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피비는 좀 더 엉뚱하게 아, 그렇다면 난 이거 본 것 같다라고 바로 꺼버리죠. 그러니까 사실은 아마 우리나라 시트콤에서 이런 대사가 있었다면 이걸 맛깔나게 표현하는 작가가 있었다면 굉장히 웃겼을 겁니다. 우리 청중들도. 자, 그러면 then 그렇다면 I've already seen this one. 자, 이 부분 한번 발음 어떻게 하는지 보실까요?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자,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굉장히 빨리 발음하고 있죠? 자, then I've already, then I have를 더 줄여서 I've로 표현하고 있죠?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해볼까요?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렇죠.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Then I've already
잘했어요. Already에서 AL, L이 묵음처럼 발음돼요. 그러니까 already가 아니고 already. L이 거의 없는 것처럼 발음해야 돼요. 그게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는 I've already. I've already를 한 단어처럼 연음화시켜서 I've already. I've already seen this one.
seen this one.
그렇죠. I've already seen this one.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렇죠. 그래서 들리는 건 I've already seen. I've already seen this one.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렇죠? I've already seen this one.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렇죠? Already. 그렇죠?
Already.
I've already seen this one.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렇죠? I've already seen this one.
I've already seen this one.
잘했어요. 한번 다시 들어볼까요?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그 다음 볼까요?
Are you through with that?
Yeah, sorry, the swallowing slowed me down.
I through with that 한번 해볼까요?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that.
아, 무슨 뜻일까요? I through 하면 through가 뭐였죠?
뭘 통해서.
아, through 하면 몸을 관통하다, 즉 몸을 끝나다 할 때 through를 쓰거든요. I through with that 하면 너 with는 몸을 가지고 그것 몸과 함께라는 뜻이니까 너 그것과 함께. 이게 물 마시고 있는 조이에게 I through with that 그 얘기는 너 그거 다 끝냈니? 그것과 함께 끝이 나. I through, through 하면 무엇을 다 끝냈다. 그래서 be through with 하면 무엇을 다 끝내다라는 그런 어떤 관용어구 숙어적인 표현입니다. 무엇을 끝내다, 무엇을 완료하다. I through with that 한번 해볼까요?
I through with that.
그렇죠. 너 그 물 마시는 거, that은 여기서 물 마시는 걸 말하는 거니까 I through with that 해볼까요?
I through with that.
그렇죠. 너 그거 다 끝났니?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Are you through with that?
자, I through with that 해볼까요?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rough with that.
Through it. Through with that.
With에서 약간 딱 끊어서 with, through with that.
Through with that.
그렇죠. With that.
With that.
Through with that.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Through, through.
Through.
Through 그렇다고 하지 말고 뜨, 뜨, 뜨 정도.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그렇죠. 쌍시옷 발음 들면 안 돼요. 스가 아니에요. through가 아니고 뜨예요. 뜨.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그렇죠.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더 부드럽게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또 through에도 뜨, with에도 뜨, that에도 뜨. 다 이 사이가 혀가 나오는 그런 순간이 세 번 있습니다. I through with that. 그죠? Through에 한 번, with에 한 번, that에 한 번. I through with that.
I through with that.
그렇죠. 들어볼까요?
Are you through with that?
그 다음에
Yeah, sorry, the swallowing slowed me down.
Yeah, sorry 해놓고 the swallowing, 원래는 swallow 하기도 하지만 swallow, swallow가 뜻이 뭐죠? Swallow.
삼키다.
목을 넘기는 걸 swallow 하면 삼키다는 뜻이에요. 삼키는 것이 slow me down, 나를 이렇게 slow down, 어떤 속도를 늦추다, 미안하다. 뭔가 지금 굉장히 서두르고 있죠, 모니카가. 모니카가 지금 물 마시는 것도 못 참고 다 끝났냐고 뭐 마시고 있는 사람한테 뺏어가면서 얘기하니까 미안하다. 삼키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다라는 표현을 swallowing slow me down. 미안하다, swallowing, 삼키는 것이 나를 속도를 느리게 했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하고 있네요. Slow down, 무엇을 천천히 하다는 뜻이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이 표현을 한번 발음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Yeah, sorry, the swallowing slowed me down.
Sorry, the swallowing slow me down. 해볼까요? Swallowing slow me down.
Swallowing slow me down.
Swallowing slow me.
Swallowing.
그다음에 과거를 살짝 써. Slowed me down, slowed me down, slowed me.
Swallowing slowed me down.
그렇죠. Slow 다음에 ed를 붙여. Slowed me, slowed me.
Slowed me.
그래서 slowed me down.
Slowed me down.
Swallowing slowed me down.
Swallowing slow me down.
Slow 하면 현재형이 되니까 과거형 쓰니까 slowed me down, slowed me down.
Slow me down. Slowed me down.
그렇죠. Swallowing slowed me down.
Swallowing slowed me down.
이건 사실 모니카의 기분을 좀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굉장히 뭔가 쫓기는 듯한 모니카에게 미안하다. 물을 삼키느라고 늦어져서 미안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모니카의 표현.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하면 누구의 little ball of paper 하면 이건 하나의 단어라고 생각해요. Little ball of paper 하면 paper로 만든 작은 공이란 뜻이니까 그 작은 종이 공 모양의 뭉치랄까요? 그쵸? 왜 우리 종이를 이렇게 돌돌 말아놓으면 공처럼 이렇게 뭉쳐지잖아요. 그런 것을 little ball of paper. 저 종이 공 모양의 그런 뭉치. Whose pen is this 하면 누구의 펜이냐 이렇게 표현한 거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가 하나의 단어예요. Little ball of paper, 종이 뭉치냐. 누구의 종이 뭉치냐 이게. 그러니까 아마 누가 종이를 접어서 그냥 땅바닥에 던졌나 봐요. 그러니까 이걸 갖고 모니카가 지금 따져 묻고 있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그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자, 이거 한번 같이 보실까요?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자, 깜짝 놀라서 그 종이 뭉치를 발견하고 지금 모니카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한번 따라해 볼까요?
Whose little ball paper is this?
그렇죠. 저기 보니까 유리 탁자 위에 조그만 종이 뭉치가 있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Whose little ball of pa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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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고요. 그러면 is this까지 붙여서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아, 그렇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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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Is this?
Whose에 여기선 액센트가 있는 것은 저 누구 거냐라고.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잘했고요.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전체 내용을 보신 후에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실까요?
Huh. Looks like she didn't leave in such a hurry after all.
Oh, I think this is the episode of Three's Company whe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Then I've already seen this one. Are you through with that?
Yeah, sorry, the swallowing slowed me down.
Whose little ball of paper is this?
자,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는 여기 아까 looks like 하면 뭐뭐처럼 보인다는 표현, 그리고 in such a hurry, in a hurry 하면 be in a hurry, 서두르다는 표현 기억하시고 after all, 결국이라는 표현이 나왔었죠. 그리고 관계부사 where로 어떤 장면을 에피소드와 함께 연결하는 그러한 관계부사 where를 쓴다라는 것. 즉 그래서 뒷문장과 선행사 에피소드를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그런 패턴을 이용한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e through with 하면 뭐뭇을 끝내다, 완료하다라는 표현, 이런 표현들이 오늘 배우신 그런 핵심 표현들이었습니다. 자, 오늘 비교적 짧은 내용이지만 그 안에 또 중요한 필수 구문들이 많이 있었죠. 자, 오늘 열심히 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자, 끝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